Happy birthday, 현우 데이. 오늘은 현우 생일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호캉스를 왔어요. 오늘 열심히 갑질을 하고 계시는 우리 현우 씨입니다. 뭐 하세요? 도대체 뭐 하는 거죠? 야, 조심해요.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거 없어졌어요. 지금 있나요? 있네요.
이쪽에
따라다란딴. 카드 꽂아주시겠어요? 아니요. 따라다라다란. 따라다라. 이거 무슨 교환권.
신발을 벗고요.
신발을 벗고요. 뭐야? 저번에 왔던 그 자리인가?
와, 근데 여기
Happy birthday! 현우 day!
내 찍는 게 떨어지네.
Oh my god.
저건 뭐야?
그거 여기
돈 없다며. 뭐야, 발렌시아가 뭐야? 발렌시아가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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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무슨 선물이야?
발렌시아 뭐임? 발렌시아밖에 안 나오네.
자, 야, 케이크 조심해.
열려 있어.
네.
아, 스티커 때문에 그런가 보다. 뭐 스티커 잘못 붙였네.
따라다란딴, 따라다란딴. 쓰레기를 왜 거기다 붙여?
발렌시아가 스티커니까 달라. 여기 붙여 일단.
따라다란딴.
뭐야? 여보 지갑이야? 오, 지갑이구나. 여보 너무 이뻐 이거. 돈은 없네 여보.
응, 없어. 빈곤해.
돈이 없네. 고마워.
빈곤해서 나왔어.
와, 근데 이거 진짜 이쁘다. 급이 뭔가 다른 느낌? 와, 이쁘다.
꼭 달라졌으니까 내가 또 바꿔줬지.
이건 뭐야?
그건 명세서?
버리고.
찐이라는 얘기야.
이야, 이쁘다잉.
사진 찍어야지.
오! 자. 아니, 숨을 못 쉬. 오, 깜짝이야. 숨을 못 쉬겠어.
그러면 내가 이렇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소원 빌어서.
좋아, 맛있어. 됐어.
생일 축하드려요.
고마워.
네, 불어도 돼요.
많은 축하들을 받고 있어서 감사하게도 말이지.
감사하게도 말이지. 저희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아, 더워.
가기 전에, 아, 그렇게 한데 가기 전에 한강 들렸다 가려고요.
친구 만났어. 오.
아! 응. 날씨 완전 좋아요. 남산타워도 보이고. 와. 와. 사람도 많네요. 뿌이.
자전거 출입금지. 한지 출입금지.
와, 날씨 너무 좋아. 생일 축하해, 현우.
Thank you.
가자.
딱 했어.
여기 어차피 푸고 닦을까? 푸고 닦을까?
지금 바빠? 뭐 먹을 거야? 난 오렌지 주스.
랍스터를 주셨어요. 이거 먼저 먹자, 랍스터. 다 먹고 가는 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람지. 생일 축하합니다, 람지. 사랑하는 재현, 우루루루루. 생일 축하합니다, 람지. 현우 와인. 현우 씨,
네.
이리 오시죠. 우리 짠 한번 할까? 제대로 잘 들어 부시지 말고.
부서질 것 같아. 짠.
짠.